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로 은퇴하기 아트라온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간밤에 어, 사 분기 인도량이 나왔어요. 테슬라의 사 분기 인도량이 나왔는데 예상보다 좀 낮게 나와서, 어, 좀 적게 나와서 안 좋은 뉴스가 나올 거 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최근 테슬라 투자에 좀 힘드실 텐데요. 제가 그런 걱정을 덜어드리고자 신규 멤버십 서비스를 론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도 어, 중점적으로 어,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월달 스케줄 다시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밤에 테슬라 사 분기 인도량이 나왔는데요. 사십만 오천 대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 기관들의 컨센서스가 사십일만 팔천 대니까 만 삼천 대 정도 모자란 수량이 나왔어요. 좀 이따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는 미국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습니다. 연준이 어, 미국 고용을 상당히 중요시 생각하고 있죠. 현재 인플레이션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역시 중요한 거는 고용 상황이다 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중요한 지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월 십이일에는 미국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저번 달에 칠 점 일 퍼센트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보다 낮아진 수치가 나온다면 증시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테슬라 사 분기 실적은 일월 이십오일에 있습니다. 아마 우리 시간 일월 이십육일 뭐 새벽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어, 관련해서 나오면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달 이월 일일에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어요. 아무래도 이십오 비피가 어, 점쳐지는 상황인데요. 아마 올해 삼월까지 금리 인상이 있으면 그 이후부터는 금리 인상이 없을 확률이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슈라고 할 수 있는 사 분기 인도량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테슬라 아이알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인도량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인도량은 사십만 오천 대가 나왔습니다. 전년 동기에는 삼십만 구천 대를, 어, 딜리버리를 했기 때문에 전년 동기에 비해서는 삼십일 점 삼 퍼센트 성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테슬라가 항상 강조했던 게 오십 퍼센트라는, 어, 목표치였는데요. 거기에는 좀 못 미치는 그런 성장률을 보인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자, 이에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 총 인도량이 나왔겠죠. 총 인도량은 백삼십일만 사천 대로서 전년 이천이십일 년 총 인도량이 구십삼만 육천 대니까 사십 점 삼 퍼센트 성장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총 생산량은요, 사십칠 퍼센트 증가한 백삼십칠만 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생산량으로만 봤을 때는 테슬라가 어느 정도 약속을 지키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매년 오십 퍼센트의 성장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다 좀 못 미치는 그런 사십칠 퍼센트의 생산량 증가가 있었기 때문에 테슬라 자체적으로 내부적으로는 생산량 증대가 착실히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판매량이라든지 인도량은 매크로 상황이라든지 글로벌 경기 상황에 따라서 좌지우지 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테슬라 역시도 어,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번 이 딜리버리 수치에는 어, 세미는 어, 집계가 안 됐어요. 세미트럭이 펩시코에 인도가 되면서 십이월 달부터 판매가 시작되었죠. 열한 대가 일단은 십이월 달에 인도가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직 관련해서 인도와 관련해 최종 서류 작업이 미완료되었기 때문에 자, 이 집계량에서는 빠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델 에스엑스랑 모델 쓰리와이는 여기 나와 있죠. 세미는 빠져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러한 배달 수치는 어, 고물가 고금리 상황 속에서 상당히 선방했다라고도 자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매년 사 분기에 이런 인도량 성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는 역대 최대 분기 인도량입니다. 사십만 오천 대는 테슬라의 한 개 분기로 봤을 때는 역대 최대 인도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각 매년 사 분기를 이렇게 비교해보면 급속도로 성장하는 이 인도량의 어, 수치를 볼 수 있죠. 자, 일 년 전 대비로도 한 십만 대 정도 증가한 거고요. 뭐 이 년 전 대비로 봤을 때는 두 배도 훨씬 넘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쨌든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일 퍼센트 성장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급속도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언론이 문제 삼을 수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자, 사 분기의 생산은 약 한 사십사만 대 가까이 되었습니다. 근데 배달은 삼십만 오천 대니까 생산과 배달의 갭이 약 삼만 사천 대 정도가 나는 겁니다. 자, 이만큼 재고로 쌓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테슬라는 이와 관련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Regional Mix of Vehicle Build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를 어, 한글로 한국어로 직역하자면 더 균일한 지역적 빌드 조합이라고 어, 직역을 할 수 있는데 어, 쉽게 설명하자면요. 뭐 유럽은 기가 베를린에서 배달하고 중국은 기가 상하이에서 배달하고 어, 프리먼트는 미국 쪽을 전담하고 그렇게 어, 지역적으로 어, 배달 효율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어, 인도 물량을 분배하다 보니까 이런 갭이 발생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하지만 최근에 어, 테슬라의 뭐 최전방 수출 기지라고 할 수 있는 기가 상하이에 가동 중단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역시 이러한 차이는요, 수요 감소 우려를 크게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 또한 이번 사 분기 인도량은 사십만 오천 대로서 기관들의 사 분기 인도량 예상치가 사십일만 팔천 대 정도인 것을 감안하면 약 만 삼천 대 정도 빠졌기 때문에 어쨌든 미스를 한 것이 맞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주가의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듭니다. 어, 테슬라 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달하는 언론으로는 로이터 통신을 들 수 있겠는데요. 로이터 통신은 이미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테슬라는 사 분기 뭐 역대 최고치의 어, 인도량을 보였지만 예상치를 미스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기사 내용 서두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월요일 테슬라는 사 분기 전기차의 기록적인 생산 및 인도를 보고했지만 물류 문제, 수요 둔화, 금리 상승 및 경기 침체 우려로 월스트리트, 어, 추정치를 놓쳤습니다. 미스했습니다. 라고 기사 서두부터 이렇게 나와 있고요. 로이터 통신의 기사 내용상에는 테슬라의 유명한, 어, 애널리스트죠. 웨드부시의 데니얼 아이브스의, 어, 코멘트도 이렇게 달고 있는데요. 데니얼 아이브스 역시 테슬라의 bull 세력 중에 한 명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어쨌든 이번에 딜리버리 넘버는 실망적이다. 테슬라의 bull 세력들은 해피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이미 테슬라 주식과 관련해서는 안 좋은 뉴스들이 상당히 많이 있지만 어쨌든 미스는 미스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한 최근에 테슬라 주가가 어느 정도 반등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딜리버리 결과에 따라서 이번 주 테슬라 주가는 크게 요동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다만 최근 경기 상황을 고려해 보자면은 테슬라도 정말 저는 선방했다라고 생각하는 게요. 자, 이천이십일 년 그러니까 전년 사 분기 대비 약 삼십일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죠. 십만 대 정도 더 팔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천이십일 년 말과 이천이십이 년 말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그 기준금리만 보더라도요. 자, 이천이십일 년 말 같은 경우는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근데 작년 연말 같은 경우는, 작년 사 분기 같은 경우는 미국의 기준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왔던 상황입니다. 뭐 금리로만 따지면은 뭐 스무 배 가까이 올랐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고금리 상황이 이루어진다면은 차량 판매가 크게 이어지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동차 값이 비싸기 때문에 일시불로 사기보다는 할부라든지 리스를 통해서 사는 경우도 많죠. 자, 그런데 이렇게 금리가 올라가다 보면 할부 금리도 당연히 올라가게 되고 이런 내구재, 임의 소비재를 살려는 여력이 상당히 줄어든다고 볼 수 있겠죠. 테슬라는 에스앤피 오백상 대표적인 경기 소비재, 임의 소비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지엠과 포드 역시 마찬가지죠. 자동차라는 산업 자체가 꼭 당장 필요하거나 당장 바꿀 필요는 없는 소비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지금 주머니 사정이 안 좋고 금리가 높으면은 굳이 지금 타던 차를 바꿀 필요가 없는 소비자라고 볼 수 있겠죠. 아, 필수 소비자는 아주 다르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 말과 이천이십이 년 말에 이 금리 차이만 보더라도요, 아, 자동차 판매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작년 사 분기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삼십 퍼센트의 성장을 이뤄냈다는 거는 역시 구조적 성장주라는 거를 뜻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실적 발표인 것 같아요. 실적 발표는 일월 이십오일에 있는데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일월 이십육일 아마 아침 일곱 시 반 정도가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테슬라는 실적 발표 관련하여 이렇게 코멘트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발표된 테슬라 차량의 인도 결과는요, 회사 재무 성과에 대한 하나의 척도일 뿐이며 뭐 다른 에너지라든지 뭐 소프트웨어나 보험 수익이라든지 이런 것도 뭐 고려를 해야 될 것이고, 어, 판매 비용이라든지 환율과 같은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쨌든 테슬라에서는요, 어, 기관들의 컨센서스보다 낮게 나온 예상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어, 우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투자자들의 우려감을 고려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딜리버리, 그러니까 인도량 발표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실제 생산 및 역시 인도량 역시 향후의 결과가 또 실질적으로 달라질 수도 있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태껏 딜리버리 수량과 관련해서는 크게 변화는 없었어요. 한번 결정하면 변화가 없었던 게 테슬라니까 음, 차량 인도량 결과는 어느 정도 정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또 하나의 중요한 건 실적 발표 때 올해 실적 guidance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또 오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이뤄낼 것이다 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워낙 경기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어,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요, 경기가 안 좋으니까 차라리 좀 이 guidance를 낮추었으면 좋겠습니다. 테슬라가 예를 들어 올해 성장만, 올해 딜리버리 성장도 약 사십 퍼센트 정도 하겠다라고 작년 뭐 초에나 재작년 말에나 얘기를 했었으면 이렇게 주가의 변동성도 그렇게 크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목표치를 낮췄으면. 근데 워낙 테슬라의 목표치가 높았기 때문에 어, 실망하는 투자자들이 많을 수 있는 것이고요. 아마 올해 예상 guidance는 어, 백칠십만 대에서 이백만 대 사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올해도 오십 퍼센트 어, 전년 대비 성장하겠다 하라고 얘기를 하면 guidance가 뭐 한 백구십만 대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경기 상황을 고려해서 좀 낮췄다라고 싶으면 한 백칠십만 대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실적 발표가 나오면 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미국 주식이 휴장이었고 이제 일월 삼일장부터 미국 주식이 시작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인도량이 월가 컨센서스 대비 좀 빠졌기 때문에 주가가 흔들릴 수 있겠는데 어, 따지고 보면 월가 컨센서스 대비 약 삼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는 안 납니다. 또한 어, 지난해 한 시월 달부터 나스닥이 한 영 점 이 퍼센트 빠진 동안 테슬라는 오십 퍼센트가 넘게 빠졌어요. 뭐 최근에 이렇게 반등이 있긴 했지만 아직도 오십 퍼센트나 빠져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테슬라의 어, forward 피이알은 이십삼 배 정도까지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게리 블랙에 따르면 이미 테슬라 주가는 이러한 수요 하락 우려를 충분히 반영하고 있는 것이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테슬라 주가는 할인을 많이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장 아무래도 뭐 pre-market 때나 초반에는 크게 빠졌다가요, 말아 올릴 수도 있을 것 같다 라고도 어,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까지 어, 단기적인 주가 예상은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새해를 맞이하여 저희 아트라온TV 멤버십 서비스에는요, 어, 신규 서비스를 론칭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지난 한 해 테슬라 투자를 하면서 고통도 심하셨을 것 같은데요. 어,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는 정말 투자를 심플하게 잘해보고 싶으신 분께서는 어, 브이아이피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트라온TV 멤버십 신규 서비스는요, 매매 급소 알람 서비스라고 명명을 했는데요. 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매수 급소 자리를 알려드리고요, 매도 급소 자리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알람을 통해서 어느 정도 상승이 예상되는 시점에서는 매수 급소 알람을 드리고요, 하락이 예상되는 시점에서는 매도 급소 알람을 드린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러한 알람은 한 달에 두 번에서 다섯 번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작년 십이월 달에 예를 드리자면 십이월 오일에 이미 매도 급소 상황이 발생을 했었어요. 뭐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매도 급소 상황이 발생했고, 최근에는 작년 십이월 삼십일 얼마 안 됐죠. 자, 저번 주에 매수 급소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물론 인도량 발표 때문에 어, 주가가 뭐 좀 다소 빠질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저번 주 어, 중에 매수 급소 상황이 발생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 투자를 유지해 나갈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십이월 오일에 지난 십이월 오일에 매도 급소 상황 알람을 받으시고 뭐 한 백구십 불에 빨았, 팔았다면 뭐 한 백십 불대까지 떨어지는 동안 이러한 폭풍을 피할 수 있었겠죠. 물론 어, 이러한 하락을 굳건히 지켜낼 수 있는 장기 투자자들이라면 가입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매매를 통해서 어, 장기 투자 마인드도 유지해 나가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꼭 한번 가입하셔가지고 어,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입은 핸드폰 매 영상마다 이렇게 가입 버튼이 있으니까 가입 버튼 누르셔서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아이폰을 사용 중이시라면 피씨로 가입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고요. 뭐 멤버십 가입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제가 최대한 장기 투자를 위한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많은 시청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